이 차선에 붙어있는 전체 계획관리입니다. 낮고 완만한 임야로 창고 공장 용지로 추천드립니다. 시가는 육억에서 팔억 이상 형성되는 지역 땅으로 낙찰가는 일억 제한드립니다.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이 옆에 이 움푹 패인 거, 예, 골재 채취해서 분쇄하는 공장입니다. 여기 예, 골재 채취해서 분쇄하는 공장이고 물건지는 이 차선에 붙어 있고 주변이 전부 공장 창고 지역입니다. 예, 골재 채취해서 산을 깎아 가지고 알아서 돌도 만들고 뭐 이것저것 만드는 공장이에요. 여기도 공장입니다. 여기도 공장 창고예요. 물건지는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요것입니다. 예, 이 차선에 붙어 있는 이겁니다. 만만한 땅입니다. 평균 경사는 십에서 십오 도, 예, 가장 경사 센 삼십 도 이상이 아예 하나도 없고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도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. 한 요정, 요 정도 평균 경사 땅으로 보시면 되겠어요. 환경 등급은 요거 일 등급인데 요거는 잘못된 겁니다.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어요. 군집구조의 안정성, 연계성을 보면 옆에 공장, 네, 요거 빨간색 오 등급입니다. 여기 산 깎아가지고 골재 채취하는 이게 삼 등급지고 여기 이 등급, 이 등급 따라서 이거 환경 일 등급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다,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. 유료 컨설팅 일 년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. 따라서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 금지니까 문자하지 마세요. 정보 달라고 전화하지 마십시오.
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. 꼼꼼히 보십시오. 여러분들 땅 보고 활용하는 창의력 식견 높여드리는 땅을 낙찰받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설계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을 어떻게 개발 활용할지 제대로 설명드리는 전문 채널로 일주일에 영상 오십 개, 육십 개씩 올라가는 국내 최다 압도적인 임야 영상 전국 임야 전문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매일 밤 일곱 시 영상 공개되니까 꼼꼼히 보시고 전문성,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셔서 미국, 일본, 유럽, 동남아 교포분도 회원가입을 하세요. 아무나 문자하지 마십시오. 한 시간 전후 영상 열 개 이상 보시고 전문성, 성실성 신뢰돼서 내가 일 년 가입비 내고 가입을 해도 마땅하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신중하게 문자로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문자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. 공장 창고 용지로 땅 찾으시는 분 추천드립니다. 전체 계획관리예요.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